오야. 안녕하십니까. This is 진상도. <laughs> 오늘은 전투식량이 아니라 오뎅탕 국물 있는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여러분 뭐 캠핑이나 산에 갔을 때 그 뜨뜻한 오뎅 국물, 그리고 그 국물 있는 떡볶이가 아, 먹고 싶잖아. 그런데 막상 또 가면 어, 취사 금지 구역이 많아. 어 그래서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어 딱 마침 괜찮은 제품이 딱 있는 거예요. 바로 이거. 이거 그릇에다가 어 이거 따뜻하게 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한번 구해봤습니다. 저도 이게 솔직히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잠깐만 있어봐. 삼호 어묵이고요. 육수 담은 모둠 어묵탕. 자, 솔직히 이거 좀 메이커는 안 보고 이 사진 보고 <laughs> 구입했어요. 이 사진. 야, 어묵탕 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 다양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쌀 국물 떡볶이. 여섯 가지 야채를 우려내 매콤달콤 진한 국물. 자, 여기에 보니까 제품이 떡, 소스, 고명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조리법 이거 이 인분인데 이거 물에 헹궈야 되네. 자, 요거가 이제 제가 새로 구입한 발열 용기인데 그래서 굉장히 뜨겁게 음식을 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쓰던 게 바로 요 발열체거든. 요거는 크기가 이만큼 되는데 요건 한 요 정도 돼요. 약간 작아. 아, 역시 작네. 이거 여기다 넣는 거야. 요걸 이렇게 놓는 거지. 야, 이거는 완전 압축이 돼. 그래서 열기가 빠져나가질 않아. 야, 이거 잘못하면 화상까지 입을 수 있겠는데 진짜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다가 물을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까지 또, 와, 이렇게까지 또 압축을, 아, 그러면 결국 열기가 빠져나갈 데가 없잖아. 여기로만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야. 그것마저도 이렇게 딱 닫아버리면, 이렇게 딱 닫아버리잖아요. 야, 그러면 이게 진짜 어마무시하게 뜨거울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준비할게요. 어? 휴대용 버너는 준비가 됐습니다. 이거 굉장히 가볍네, 이거. 야, 이거 산에 갔을 때 만약에 그 불질 하려고 준비해야 되면 막 그 버너에다가 또 그 용기도 담아야 되고, 아, 엄청 무겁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만 들고 가면 되잖아. 야, 인스턴트 국물 떡볶이 이런 거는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 삼백 그램 국물 떡볶이 소스, 대파, 양배추, 고명. 한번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자, 어묵은 여기다 바로 넣겠습니다. 산소 흡수제가 들어가 있네. 진한 다시마 육수. 어허, 물을 어느 정도 해야 되지? 설명서 어디 볼까? 물 사백삼십 리터와 진한 다시마 육수를 냄비에 넣고 끓여주세요. 이게 지금 눈금이 이백오십이거든요. 자, 근데 뭐 그냥 전 같이 끓일래요. 자, 진한 다시마 육수 이것도 그냥 같이 넣어버릴 거예요. 요, 간장 같은 그런 건 줄 알았어. 근데 아니네. 오호, 뚜껑을 닫겠습니다. 뚜껑을 닫아버려. 자, 떡볶이, 국물 떡볶이 물로 헹궈야 된다고 하는데, 오, 마침 잘 됐네. 자, 헹궈져라 헹궈져라. 맛있는 국물 떡볶이를 먹어보자꾸나. 이 인분 뭐 다 넣겠습니다. 근데 이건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데우라고 했고, 이거는, 이거는 뭐 그냥 푹 끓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국물 떡볶이니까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끝에 양쪽을 자르는 거지. 그러면 아주 국물이 그냥 아주 잘 나와. 오, 우와, 오, 요, 요게 맛있어야 되는데 한번 먹어볼까? 야, 맵다. 데울 준비가 됐습니다. 자, 발열팩의 열정을 위해서. 자, 종이컵 반 정도라고 했으니까 반응이 없지? 제가 쫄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막상 앞에서 보면 이게 생각보다 좀 <laughs> 겁이 나긴 납니다. 또 어묵하고 국물 떡볶이잖아. 그래서 오늘은 소주 한 잔을 준비했습니다. Flex 해버렸지 뭐얌? 이건 또 뭔 소리야 이건, 어? 소주잔도 또 예쁜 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사실 제가 소주는 잘 못 마시는데 그래도 오뎅이잖아. 자, 세계의 전투식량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그리고 세상의 모든 간편식을 먹어보는 그날까지. 건배! 야, 큰일 났다. 달다, 달어. 야, 아직 멀었네. 자, 지금 이십 분 정도가 흘렀어요. 이거 생각보다 발열체의 화력이 좀 약하네. 우동사리를 끓일 거예요. 전투식량 메인 요리 데울 때 쓰던 거예요. 우동사리도 이렇게 팔더라고요. 자, 물을 넣고 넣고 뚜껑을 야, 오! 오, 야, 이거. 야, 진짜 보글보글. 제대로 끓네, 제대로. 와, 우동은 끓이고 한번 꺼내볼까요? 한번 그래도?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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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먹었던. 아, 뜨거워! 그 정도는 아닌데요. 이 정도면 뜨겁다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와, 맛있는데? 야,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뻔뻔. 와. 어. 또 이제 오뎅을 그냥 먹으면 섭하지. 이렇게 해서 꽂아서 먹어야지. 또 톡톡톡 어, 뜨겁네. 뜨거워. 야, 혼자 먹기 진짜 미안한데. 음, 음. 야, 왕. 정말 추운 날. 야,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어. 요거하고 오뎅 있잖아요. 모든 오뎅 하나 딱 들고 가서 딱 끓여 먹으면, 음, 와, 너무 맛있는데. 겨울철에는 군인들한테 있잖아요. 발열용기하고 모든 오뎅 하나 딱 줘가지고 전투식량하고 딱 주면 되겠네. 전투식량에 아마 혁명이 될 것 같습니다. 국물떡볶이 한번 볼게요. 오, 이것도 기대되는데. 어멈, 이야, 약간 딱딱한 것 같은데. 잘 익었네. 와, 생각보다 상당히 맵네. 오, 이거 달달하고 그 매콤하고 국물떡볶이 있잖아요. 어, 딱 그 맛입니다. 음, 맛있어. 또 요걸 여기다 또 좀 넣어서 먹으면 아, 좀 미쳐버리지 이거. 아, 국물떡볶이에는 오뎅이지. 자, 음, 오, 이게 화력이 이게 더 강하니까 갈아타야 될 것 같아. 됐어, 됐어. 이쪽으로. 아, 이러면 우동이 되잖아. 오뎅 우동. 야, 이게 또 좋은 점이 뭐냐면 발열팩에 또 열기가 남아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데워서 먹을 수가 있어. 보통 라면만 집어넣는데, 아, 우동을 집어넣을 생각을 못했거든. 어우, 국물, 국물 한번 먹어볼까? 와. 자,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물은 오뎅, 우동, 국물, 떡볶이가 되겠습니다. 어우, 안 매울 것 같이 굴더니 결국은 맵네. 아, 불이 없어도 이렇게 뜨겁게 데워 먹을 수 있다는 사실 확인했습니다. 야, 그나저나 간편식 요리, 오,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야, 나 이거 잘 안 데워질 줄 알았는데, 어, 잘 되네. 아, 그리고 너무 너무 겁먹었어. 이거 작은 걸로 하지 말고 큰 걸로 해도 돼. 괜히 겁먹었잖아.